그게 될 봅시다. 그 우선 일 번에서 십 번 사이에서 질문 좀 있니? 일 번에서 십 번, 십 번 사이?
저 칠 번. 어, 칠 번이요.
칠 번 좀 한번 불러볼래? 칠 번 없어. 일 번에서 십 번 사이에서.
구 번이요.
구 번, 구 번, 십 번.
십 번.
성우는 안 모르는 거 없어? 뭐? 성우 좀 모르는 거 없어?
오,
이거만 하면 돼. 칠 번, 구 번, 십 번.
아, 저 십육 번이요.
십육 번.
아, 제가 뒤로 다 불러요?
어, 뒤로 한번 쭉 불러봐요.
아, 네.
질문을 좀 다 한번 한꺼번에 적어.
저 칠 번이요.
칠 번 했어.
저 십사 번. 십일 번이요. 이십일 번이요.
이십일.
네.
다음. 됐어?
아니요?
저 십오 번. 음, 십오.
십삼 번이요.
십오. 십사 있어.
십삼이요.
삼. 봐봐. 그 칠 번부터 볼 텐데 칠 번은 우리 그 파랭이 교재도 있잖아. 똑같이. 똑같은 문제가 있잖아. 제일 잘 나오는 칠 번 봐봐. 아, 칠 번부터 볼 텐데 칠 번은 조건제시법을 해석하라는 거야. 자, 칠 번을 보면 어떤 A라는 집합이 있어. 자, A라는 집합이 원소가 아직 몇 개냐면은 원소 몇 개? 세 개지. 그치?
네.
원소의 개수 세 개잖아. 지금 A라는 집합은 원소의 개수 세 개인데 피에이는 뭐냐면 피에이의 약속이 이렇게 돼 있어. 피에이는 뭐냐면 조건제시법으로 돼 있는데 large X야. 얘가 원소잖아. 우리 바, 바 앞에 있는 애가 원소지? 근데 이 원소인데 얘에 대한 설명인데 얘는 뭐냐면 두 개짜리 사용하고 있어. 이렇게. 그럼 얘는 집합이라는 거지. 이 X는 A의 부분집합이잖아. 두 개짜리니까.
네.
세 개짜리가 아니잖아. 원소가 아니지.
네.
그러니까 뭐냐면 이 피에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A의 부분집합을 원소로 하는 거잖아.
네.
해석이 돼? 그러니까 A의 부분집합을 원소로 하는 거야. 그럼 A의 부분집합 몇 개 있어?
세 개.
왜 세 개야?
여덟, 여덟 개.
그, 그렇지. 이의 세제곱 여덟 개 있잖아.
아.
그렇지. 원소의 개수가 n개면은 부분집합은 이의 n제곱개.
완전. 네.
그러니까 이거의 부분집합을 다 한번 만약 내가 피에이라는 애를 조건제시법으로 돼 있는 걸 내가 실제로 원소의 나열법으로 써볼게.
네.
그럼 보자. 어, 먼저 이거의 부분집합은 총 여덟 개인데 공집합 있지? 그 다음에 누구 있니? 원소의 개수 하나짜리 이거 있고, 그 다음에 누구 있어? 요놈 있고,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 하나인 거 요거 있고, 그지?
A. 네.
원소의 개수 두 개짜리들, 두 개짜리는 A, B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B하고 요거 이거 있고, 그 다음에 A하고 요거 있고, 그치?
A, B. A, B. 또 A, B.
그 다음에 원소 개수 세 개짜리 자기 자신이지?
A, B, B.
그러니까 A하고 B하고 얘.
이렇게 있겠지. 그럼 총 몇 개냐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잖아.
여덟. 네.
그러니까 피에이가 요놈이야.
아, 피에이.
피에이가 요놈이야. 피에이가 요놈이야.
아.
지금 문제는 뭐냐면 피에이의 부분집합의 개수. 그럼 피에이의 원소의 개수 몇 개? 여덟 개잖아.
네.
그러면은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팔 제곱.
여덟.
답은 이의 팔 제곱이지.
아, 공집합까지 여덟 개예요?
아니지. 무슨 여, 야, 얘?
네.
어, 그렇지. 얘까지 해야지. 얘가 원소니까. 부분집합을 원소로 가지니까. 부분집합은 총 여덟 개잖아.
아,
어. 우리 교재도 있지? 교재도 있는데 얘 아주 잘 나와.
여기 있네.
얘. 해석을 해. 조건제집합을 해석을 하는 거잖아. 이해는 가니?
네.
어, 되지? 어, 칠 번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가볼까? 그래도 뭐 또 추가적인 질문 있으면 얘기해. 구 번하고 십 번은 우리 많이 했지만 워낙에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절대값 있는 거. 구 번 가볼게. 구 번 봅시다. 구 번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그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다음 조건 중에서 봐봐, 이거 잘 해석해야 돼. 요놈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 아닌 거. 그러니까 보기지. 그러니까 보기에 들어갈 놈. 보기가, 얘가. 그치? 일부터 오까지 보기가 요놈이기 위한 아, x 플러스 y, 얘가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인데 얘가 요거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 아니야. 그럼 충분 조건이니까 어떻게 돼야 돼? 화살을 쏴야 되지. 얘가, 얘가 화살을 이렇게 쏴야 되지. 그러니까 포함관계로 따졌을 때는 이렇게 되겠지. 진리집합 간의 포함관계는 요거를 만족하는 걸 골라라 이거. 보기 중에서 일 번, 구 번. 그러면 요놈이 해석이 먼저 돼야 돼. 그치? 그럼 절대값 있는 건 어떻게 하자? 양변 제곱.
제곱.
그치? 두 개 서로 같대. 제곱 해야지. 그럼 여기에 x의 제곱 되고 얘 y의 제곱 되고 그 다음에 이엑스와이 이러면 되겠지? 우변을 제곱하면 x제곱, 그 다음에 y의 제곱, 그 다음에 그치?
절대값 이엑스와이.
두 배의 절대값 합칠 수 있고 이게 되지. 그럼 없앨 거 다 없애고 나면은 엑스와이가 절대값 엑스와이야. 그럼 얘를 한번 해석해보자. 그럼 요걸 해석하면은 무슨 의미? 엑스와이랑 절대값 붙인 거랑 똑같아. 우리가 얘를 하나로 본다면 동그라미랑 절대값 붙인 거랑 똑같아. 그러면 이 엑스와이가 뭐, 뭐란 얘기니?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지. 이거 의미하는 건 요거잖아. 해석이 돼야지. 그럼 요거야. 그럼 요 놈을 먼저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빨간 놈. 그럼 보자. 포함관계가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그럼 일 번부터 봐봐. 일 번은, 일 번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일 번은 절대값 x가 절대값 y 같다는 건 x가 뿔마 y라는 얘기인데 얘가 얘한테 포함이 되니?
네.
돼?
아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 엑스와이가 부호가 다르잖아. 그럼 얘가 이, 이게 돼?
뭐, 뭐.
안 되지. 그러니까 요게, 요게 성립하지 않지? 일 번 틀렸어. 그러니까 이 번 가면 이 번은 엑스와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얘가 얘한테 포함이 되니?
아니요.
평범에 포함돼? 이거 안 되지. 틀렸잖아. 이 번도 아니잖아. 그럼 삼 번은? 삼 번은 뭐냐면 x, y가 영이야. 얘는 포함이 되니?
네.
그렇지. 그렇지. 얘를 해석하면 뭔데? 얘를 해석을 해봐. x, y가 영보다 크거나 또는 x, y가 영이란 얘기잖아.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해석하면은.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얘한테 포함이 되잖아. 삼 번이 답이야. 답은 이미 나왔어. 그럼 사 번 가면 어, 사 번은 x가 y보다 크대. 포함이 돼? 아니, x가 y보다 크다는 거하고 두 개가 부호가 영보다 크다. 이게 같은 거니?
아니요.
아니지, 그지? 얘는 포함한 게 아니야. 그 다음 오 번 가면 오 번은 완전히 같잖아. 이거 무슨 조건이라고 해?
필요 충분.
필요 충분 조건. 그러니까 오 번은 아닌 거지. 지금 문제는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은 아니어야 되거든. 답이 나왔잖아. 구 번은 뭐 기본적인 문제지만 워낙 많이 나오지? 절대값 있는 거. 어, 십 번은, 구 번하고 십 번이 매우 중요하다고 했잖아. 우리 기출 지금 몇 번 잘 보고 있지? 어, 십 번도 한번 다시 볼게. 십 번 봐봐. 어, 십 번은 반드시 나올 건데 이게 등호 성립 조건까지 완벽하게 알아야 돼. 그러니까 절대 부등식 중에서 옳은 거. 그러니까 절대 부등식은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잖아. 북기역부터 보면은 지금 A, B 실수일 때 절대값 A 마이너스 B. 그러니까 이 여기와 관련해서는 특히 내 디귿번 같은 거 조심해야 돼. 작년, 작년 장호고 문제가 디귿번 하나로 냈잖아. 서술형 문제로. 이거를 증명하래. 육 점짜리인가 칠 점짜리인가 됐어. 작년 장호 문제야, 디귿번이. 이거를 완벽하게 증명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등호 성립 조건까지 보자. 기역을 볼 텐데 지금 얘가 아, 절대 부등식이야 이거야. 그럼 얘들아, 우리 대소 비교하는 방법, 대소 비교하는 방법은 세 가지 있다고 했지? 그러니까 대소 비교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 뭐냐면 A에서 B를 빼보잖아. 얘가 영보다 큰지 확인하는 거지. 그러면 이게 만약에 영보다 크면 A가 B보다 큰 거잖아. 이때는 전혀 제약 조건이 없어. A, B가 음수든 양수든 항상 성립해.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야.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지. 제곱을 해서 빼보는 거야. 그랬을 때 영보다 크면은 A가 B보다 크다인데 이때는 조건이 붙어. 뭐냐면 아무 때나 이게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A하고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정확하단 말이야. 이게 바로 디귿번 지문이야. 아, 작년 장호 문제 서술형. 이 조건이 있어야 돼 반드시. 알겠니? 그럼 봐봐. 지금 기역번 같은 경우는 얘 양수지. 얘를 통째로 A로 봐봐. 얘를 통째로 B로 봐봐. B로 봐봐. 그럼 내가 A가 B보다 크거나 같으면 증명을 해야 돼. 그럼 얘는 둘 다 양수잖아. A, B. 그렇잖아. 절대값 붙이는 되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러니까 그냥 제곱해서 빼도 되는 거지. 요거 만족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뭘 할 거냐면 요 놈의 제곱에서 어, 요 놈을 제곱하면 뭐가 되냐면 바로 제곱한 거 써볼게. 요 놈을 제곱하면 뭐냐면 a의 제곱에 b의 제곱에 이의 절대값의 ab, 요 놈이 되겠지? 요거 제곱. 그거에서 이거의 제곱 빼겠다는 거지. 이거의 제곱을 빼면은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가 되겠지. 그치? 그럼 없앨 거 없애고, 그럼 이로 묶으면 이로 묶으면 되, 뭐가 되냐면 절대값의 ab 마이너스 에이비가 돼. 아, 플러스 미안해. 이게 되겠지? 그치? 요게 되잖아. 그럼 요거에 내가 부호를 생각을 해야 되잖아. 어차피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 뺐을 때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항상 성립하는 거지.
네.
그래서 케이스 나눠야지. 케이스, 우리 절대값 있으면 당연히 케이스 나눠야 돼. 그럼 여기서 요 에이비가, 에이비가 영, 양수일 때, 에이비가 영일 때, 에이비가 음수일 때, 어차피 내가 관심 있는 건 요 놈의 부호에 따라서 절대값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는지 안 달고 나오는지 바뀌니까. 그럼 에이비가 양수라면 어떻게 되니? 그냥 벗기면 되지. 그러면은 사 에이비지. 사 에이비가 나오는데 얘 양수잖아. 그 다음에 에이비가 영이라면 빵빵 넣었어. 영이지. 그럼 에이비가 음수라면 어떻게 돼? 에이비가 음수라면 여기 마이너스 다 가지고 벗겨낼 거잖아. 그럼 영 되겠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영이거나 영보다 크지. 그렇잖아. 이 두 가지 케이스 영이 나오고 얘는 영보다 컸어. 그러니까 따라서, 따라서 제곱해서 뺐을 때 어떻게 되냐면 영보다 크거나 같았지. 성립이 되는 거지. 절대 부등식이지. 그치? 그러면 등호가 언제 성립해? 등호, 등호 성립 조건은 언제 알아야 돼? 등호 성립 조건 언제? 등호는 언제? 등호는 영이 되는 순간이잖아. 영이 되는 순간 언제? 얘하고 얘잖아. 그러니까 등호는 에이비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거는 수도 문제였지. 바로 이렇게 이걸 채워넣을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등호 성립 조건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 절대값 있는 거 아주 유력한 문제야. 어, 다음에 그러니까 기역은 이렇게 하면 되고, 그러니까 옳은 거 기역 맞지? 제곱에서 뺐을 때 지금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러니까 성립하는 거야. 그러니까 니은도 같은 방법으로 되겠잖아. 니은도 빠른 방법으로 다시 한번 빠르게 보면, 근데 어, 기역번 해봤으니까 니은 좀 빠르게 해볼게.
사에이비는 언제 나온 거예요?
사 에이비, 에이비가 양수면은 얘 그냥 벗기면 되지. 그럼 여기 여기 에이비잖아.
네.
그냥 벗기면 에이비, 에이비, 이에이비 얘랑 합쳤을 때 사 에이비.
아.
그렇지? 어차피 내가 부호만 체크하면 되니까. 그럼 니은번도 빠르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니은번은 누구의 제곱에서? 어, 요놈이지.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 요놈의 제곱에서 빼야지. 누구를? 어, 절대값에 A 플러스 B 이놈의 제곱을 빼봐야 되지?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면은 항상 성립하는 거잖아. 얘도 지금 요놈이 양수고 요놈이 양수기 때문에 그냥 제곱해서 빼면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얘 빼보면 뭐가 나오냐면 A제곱 B제곱 이게 이의 절대값 에이비 나오고 빼면 A의 제곱에 마이너스 B의 제곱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얘가 나와. 그러면 다 없애고 이로 묶으면 절대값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됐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뭐 하자? 케이스 나누자 거야. 똑같이. 그러면 에이비가 에이비가 양수일 수 있고 에이비가 영일 수 있고 에이비가 음수일 수 있지? 그러면 양수일 때 어떻게 돼? 영이지.
네.
왜냐면 그냥 묶일 거 아니야, 양수니까. 그러면 에이비에서 에이비 뺐으니까 영이지. 영일 때는 영이야. 볼 것도 없어. 음수일 때는 음수일 때 마이너스 붙여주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비에다가 얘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되지.
네.
그러면 에이비가 음수라며. 그럼 얘는 양수인 거지. 세 개 종합하면 어떻게 되지? 영보다 크거나 같지.
네.
되지? 이때도 항상 성립하지. 그럼 이때도 등호 성립 조건을 간단히 검토, 검토를 해본다면 언제 영이 돼? 이 두 가지 케이스잖아.
네.
그러니까 등호는 언제? 등호는 A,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되겠네. 일 번. 니은번까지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작년 자료는 디귿번에서 디귿번 단독으로 하면 있어. 단독. 디귿번 한번 해볼게. 그럼 디귿번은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거를 마구잡이로 쓰면 안 된다는 거야. 디귿번 함정이 있어. 함정이 뭐냐면 자료를 냈던 이유가 이거야. 디귿번을 그거. 디귿번을 봤을 때 디귿번을 봤을 때 에이비가 실수일 때 이걸 이걸 증명해야 돼. A 마이너스 절대값 B잖아. 얘가 A 마이너스 B지. 그럼 이거를 애들이 절대값만 보면 무조건 막 제곱을 해야 되는 줄 알아. 함부로 막 제곱하면 안 되지. 전제 조건이 있었어. 뭐였냐면은 전제 조건이 요놈, 요놈을 내가 A라고 봤어. 요놈을 B라고 봤어. A, B가 둘 다 모두 모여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지만 제곱해서 뺐을 때 의미가 있는 거잖아, 지금. 그럼 얘는 지금 현재 몰라. 얘는 확실히 알아. 영보다 커 같은데 얘를 모르잖아.
네.
왜냐면 얘가 더 클지 얘가 더 클지 몰라. 음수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네.
그래서 이런 케이스 나눠야 돼. 그러니까 작년에 서술형으로 나왔던 이유가 두 가지 케이스 나눠야지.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뭐냐면 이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가 얘가 음수일 때, 두 번째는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 얘가 영보다 크다 때. 요때는 우리가 이제 제곱해서 빼면 돼. 근데 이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이거는 그냥 얘가 음수야. 지금 음수. 음수인 상태잖아. 그럼 좌변이 지금 음수거든? 음수. 얘는 봐봐. 영보다 크났겠지? 그렇잖아. 얘는 음, 양수거나 양수거나 또는 영이겠지. 그렇지 않을까? 그러니까 항상 성립하잖아. 어, 그러니까 얘는 항상 성립하지. 그렇잖아. 지금 좌변은 음수잖아, 현재. 근데 우변은 양수이거나 영이야. 그러니까 항상 성립하지.
네. 네.
이제 이걸 반드시 써줘야 된다고. 일 번은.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면은 근데 얘가 이제 영보다 커 같아. 그러면 이제 제곱해서 빼보면 되는 거지. 그치? 두 번째 케이스는 두 번째 케이스는 요놈의 제곱에서, 즉 A 마이, 절대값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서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 요놈을 제곱을 빼봐야지.
그랬을 때 얘는 a의 제곱에 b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절대값에 ab. 맞지? 뭐 없앨 거 다 없애고. 그러면 음, a, 이로 묶자. 이로 묶으면 이로 묶으면 절대값 ab 마이너스 에이비가 돼. 그다음 요놈의 요놈의 부호를 체크를 해야 돼. 마찬가지로 여기서 부호 체크하자. 에이비가 양수일 때, 에이비가 영일 때, 에이비가 음수일 때, 세 가지 케이스. 양수라면 어떻게 돼? 영인 거야.
네.
그냥 묶을 거잖아. 영일 때는 영이겠지. 음수면은 그렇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에이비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사에이비. 마이너스 사에이비에 마이너스 사에이비가 나오면 얘는 양수지.
네.
왜냐면 에이비가 음수니까. 종합하면은 영보다 크겠지. 그래서 항상 그래. 그지? 이렇게 작년에 정우는 이거 두 가지 다 썼어야 돼. 얘만 쓰, 얘만 쓰면은 감점이 반 날라가지.
흠.
그걸 내, 그걸 의도하고 낸 거야. 서술형 냈잖아, 일부러.
아, 중.
그러니까 절대값 있을 때 함부로 막 제곱하면 안 돼? 그지? 우리가 내가 여기 적었지만은 제곱해서 뺐을 때 그 대소관계가 의미가 있으려면은 둘 다 영보다 큰 값일 때만. 그러니까 지금 얘는 답이 다 맞네.
아, 디귿도
음, 다 맞지? 그 다음에 십일 번 가볼까? 십이 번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 갈게. 십일 번을 먼저 보면은 십일 번 보자. 그 원이야. 원을 y equal x 대칭을 하고 다시 원점 대칭을 했어. 그랬을 때 x축과의 교점이잖아. 그러면 우리가 그 원이야, 원. 원을, 원을 대칭 이동 뭐 이렇게 하려면은, 평행 이동 하려면은 표준화 먼저 시켜야지. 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중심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얘를 표준하면 x 플러스 삼의 제곱 되고, 어, 그 다음에 y의 제곱 구에다가 사 더해서 십삼이네. 그지?
네.
어, 요 놈을 지금 y equal x 대칭을 했어. y equal x 대칭은 어떻게 해? xy change하면 되지.
네.
y equal x 대칭을 하고 나면, 여기서 y equal x 대칭을 하고 나면은 xy 뒤바꾸니까 여기는 y 플러스 삼의 제곱, 여기는 x의 제곱 십사 이렇게 되겠지? 일차적으로. 그 다음 얘를 뭐 하냐면 원점 대칭을 했지. 원점 대칭.
네.
원점 대칭을 하면은 xy 부호를 모두 바꿔야 돼.
네.
그러니까 y 대신 마이너스 y 넣었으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될 거고, 얘는 부호 뒤집으나 마나 똑같지.
네.
이렇게 요 놈이야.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원이 요놈 나오는데, 이 원의 방정식 얘인데 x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점이야. 그럼 x축과 만나는 점을 뭐라고 하냐면 x절편. 우리 x절편 어떻게 구해?
Y요.
그죠, y요. 그거 원리는 다 똑같아. 그렇지만 원이 있어. 이렇게 원이 있으면 x절편, y절편. 이 x절편은 어떻게 구하냐면 x절편들. 이게 엑스와이축이야. 그럴 때 이 x절편은 당연히 y 대신 영 넣으면 되는 거고, y절편은 x 대신 영 넣으면 되는 거고. 그 원리 똑같지. 그래서 먼저 x 대신, 에, y 대신 영 넣어볼게. x, x절편 구하려고. 영 넣으면은 x는 뭐가 나오니?
정말이요.
풀마 이 나오지.
네.
그 다음에 y절편 구해보자. x 대신 영 넣었어. 그러면 y는 삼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 되겠네.
네.
그치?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x절편 y절편 각각 구했어. 지금 문제는 음, 사각형 에이비씨디야. 그럼 절편을 한번 찍어볼 텐데, 지금 절편이 x는 뿔마 이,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 플러스 이. 그 다음에 y 절편은 삼 뿔마 루트 십삼이야. 그러면 삼 플러스 루트 십삼은 여기 어딘가 있을 텐데, 삼 마이너스 루트 십삼은 음수니 양수니?
음수.
음수지. 어, 삼이 루트 구니까. 아, 그래서 음수 좀 작겠지만 이 정도. 삼 마이너스 루트 십삼. 그러니까 이러한 면적 구하라 이거잖아. 요 면적, 요 면적 구하시오. 그럼 어차피 수직이니까. 대각선의 수직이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해? 면적? 대각선의 길이지. 이거 곱하기 이거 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되지.
네.
요 길이 얼마고? 요 길이 사고. 요 길이는 얼마니까?
아.
위에서 아래 빼면 되지. 위에서 아래 빼면은 이 루트 십삼이 되네. 그래서 면적을 x라고 잡으면 이분의 일에 사 곱하기 이 루트 십삼이 되겠지. 그러니까 답은 사 루트 십삼.
아.
되겠어?
네.
수, 수, 이거?
높이가 이 루트 십삼이에요?
어, 그렇지.
네.
왜냐면 이게 이 길이니까 이 길이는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빼면 돼. 좌표끼리 차이. 그럼 삼은 없어지고. 그렇지. 길이라고 하는 거는 좌표의 차이. y좌표의 차이니까 삼 루트 십삼에서 빼기 삼 마이너스 루트 십삼. 되겠어 이거? 이거 좀 집중 좀 하고. 그 다음에 십이 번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갈 텐데.
십이 번 없어요.
아, 십 번 없어?
네.
네.
십삼 번 하나 더 하고.
네.
어, 쌤 십이 번 해주시면 안 돼요?
십이 번? 어, 십이 번 가봐. 어, 십이 번을 가보면, 음, 집합이다. 탁구부에는, 음, 지금 보면은 세 개 있네. 축구. 축구를 A라고 할게. 예, 그 다음에 농구. 농구를 B라고 하고, 그 다음에 탁구. 탁구를 C라고 이름을 지을게. 적어도 하나를 가입한 학생은 오십 명이다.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C가 있는데, 여기 A고 여기 B고 C야. 적어도 하나니까 이 전체지? 전체 합집합이 오십 명이다. 그럴 때 축구, 농구에 가입한 학생이 이십 명. 그러니까 A, A의 원수 개수는 이십. 그 다음에 농구는 몇 명? 삼십사. 그 다음에 두 동아리에, 두 동아리 얘한테 모두 가입한 A 교 B지?
네.
얘가 지금 열두 명이다. 지금 문제는 탁구부, 탁구 요 C만 요거잖아. 지금 빗금친 요 부분에 인원수 구해봐 이거잖아. 그럼 전체를 우리가 알고 있어. 뭐냐면, 음, 이 부분을 구할 건데, 이 빗금친 부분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A하고 B하고 C하고의 합집합, 이 전체에서 뭘 빼주면 돼?
네.
A 합집합 B를 빼내면 되잖아.
네.
그렇잖아. 이 전체에서. 왜냐면 조건이 이게 나와 있거든. 지금 얘가 몇 명이라고 되어 있냐면 문제에서 오십 명 나와 있거든.
오십.
그렇잖아. 오십 명에서 나는 요, 요 부분을 빼내면 되잖아.
네.
A 합집합 B를 빼내면 요 부분만 남겠지. 얘를 구할 수 있어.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이 조건 가지고. 우리 합집합의 원소 개수 어떻게 구하지? 이십에서 이십에서 이십 더하기 삼십사에서 십이를 빼주면 되지.
여덟 개. 십이.
그러면 오십사에서 십이 뺐으니까
삼십팔.
오십, 오십사에서 십, 사십이.
아, 사십이.
사십이, 오십에서 사십이 뺐으니까 답은 얼마다?
팔.
어, 답은 팔이 되겠지. 그렇지? 우리 잠깐 끌었다가 화장실 갔다 왔다가 나머지 좀 하고.
와.
내신교재 안 받은 사람 있니? 다 받았지?
음, 뭐야? 내신교재 뭐예요?
내신교재 핑크색.